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차. 아, 대박입니다. 대박. 상부, 하부, 월, 폭포트 2회 세차. 50개 50명이 동시에 고압 세차기 분사하는 수량. 와, 대박이다. 세차장이 이렇습니다. 와, 대박인데. 승용차 4만원, 승용차 외 5만원. 야, 대박이다. 하부 세차, 하부 노즐 50개. 50명이 동시에 고압 세차기 분사하는 수량. 우회전은 운전석 타이어 폐쇄 표시 앞에서 주세요. 승용차 4만원. 와, 대박이다, 대박. 세차. 바퀴 벌써 끼웠네요?
네, 끝났습니다.
다 된 거예요, 그러면?
네, 그 점검 요청하셔가지고.
아, 대박이다.
내비 업그레이드는 어떻게 하신 거예요?
내비 업그레이드 안 해기로 했어요. 이거 안 되는데 순정 부분만 된대요.
네, 저거 나가면 빼드릴게요.
예, 예.
다른 건 뭐 이상 없는데?
네, 다 됐어요. 그러면 다 계산하고 가면 되죠?
예. 계산하시면 빼드릴게요.
예, 예. 지금 저 엔진 오일 지금 몇 킬로인가 봐야 되겠다, 엔진 오일도. 아예 본 김에.